2월 4일 성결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레위기 11장부터 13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11장. 여와께서 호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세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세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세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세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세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 돼 새김질을 못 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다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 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입니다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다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소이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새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쥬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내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되 다만 날개가 있고 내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곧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배짱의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충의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주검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내게 부정하리라 땅에 기는 길 짐승 중에 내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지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중 이것들을 내게 부정하니 그 주검에 만지는 모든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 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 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에 담겼으면 부정하여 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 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그 주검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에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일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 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지니 곧 땅에 기어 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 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것들은 가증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 때문에 자기를 가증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의 기는 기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 기는 모든 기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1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이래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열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일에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산열이 깨끗하게 되면 육시 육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지를 위하여 이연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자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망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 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들여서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하지니 그리하면 산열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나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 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음흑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음흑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1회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1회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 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 지니, 그 환부가 열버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것이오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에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가두어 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을 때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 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오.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붉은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냐고 빛이 얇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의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그된 곳에 붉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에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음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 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그는 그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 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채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열 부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음욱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오민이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이민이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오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욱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오음 환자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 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음흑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에 미되 환부는 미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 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음흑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알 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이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럭이라 그는 정하니라. 누구든지 그 머리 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붉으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합니다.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 지니 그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도은 색점이 희고 붉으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오. 병 있는 나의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찐이라. 만일 의복에 나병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배옷에나 나 털에나 시에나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이나, 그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1회 동안 간직하였다가, 1회 만에 그 색점을 살피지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하므로 그는 그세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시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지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의 보기에 그세점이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개하고 또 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빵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빤 후에 제사장의 보기에 그 색점이 열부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 의복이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 지니라. 내가 빤 의복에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어대나 배우세나 그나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 색점의 정하고 부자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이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and